스크롤하는 손가락 위에서 벌어지는 새로운 통행료 전쟁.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손가락은 자동으로 움직이고 있죠. 식당에서, 지하철에서, 심지어 화장실에서도 우리는 스크롤합니다. 그런데 이 무의식적인 행동이 단순한 시간 낭비가 아니라면 어떨까요? 지금 전 세계 빅테크 기업들은 치열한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무엇을 위한 전쟁이냐고요? 바로 여러분의 시선, 여러분의 주의력을 차지하기 위한 전쟁입니다. 그리고 그 전쟁의 한가운데 서 있는 회사가 있어요. 끝났다는 말을 수없이 들었던 바로 메타입니다. 사람들은 말했죠. 틱톡한테 완전히 밀렸다. 애플 개인정보 정책에 치명타를 맞았다. 메타버스에 수십조를 날렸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장은 오히려 메타를 다시 주목하기 시작했거든요. 주가는 반등했고 투자자들은 환호했습니다. 왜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매출이 얼마 올랐다, 주가가 얼마 뛰었다 같은 단순한 실적 분석이 아니라 메타가 스마트폰 이후의 시대를 어떻게 장악하려고 하는지 그 거대한 설계도를 낱낱이 뜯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실 내용은 단순한 기업 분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미래, 우리가 살아갈 디지털 세상의 권력 구조가 어떻게 재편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광고회사가 아니라 주의력 임대업의 왕. 메타를 그냥 광고회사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메타의 진짜 정체성을 이해하려면 관점을 바꿔야 해요. 메타가 파는 건 광고 지면이 아닙니다. 메타가 파는 건 바로 시간이에요. 더 정확히 말하면 주의력입니다. 여러분이 릴스를 보고 피드를 스크롤하며 소비하는 그 시간 자체가 상품이에요. 광고주들이 돈을 주고 사는 건 바로 그 주의력의 땅입니다. 그리고 메타는 이 시장에서 여전히 최상위 지주입니다. 경기가 나쁘다, 기업들이 광고비를 줄인다, 이런 얘기가 나와도 메타는 버텨요. 왜냐고요? 사용자 체류 시간이 압도적이고 타겟팅 능력이 무시무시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포인트는 이겁니다. 메타는 광고로 번 돈을 그냥 쌓아두지 않아요. 그 현금을 다음 세대 패권을 사는 데 씁니다. 미래의 플랫폼을 독점하기 위한 투자죠. 그래서 최근 실적 발표 이후 시장이 환호한 이유도 이번 분기 실적이 좋았다가 아니라 메타가 돈 쓰는 방향이 무섭도록 일관되고 전략적이다였던 겁니다. 많은 기업이 광고 수익에 안주합니다. 하지만 메타는 달라요. 지금 벌어들이는 광고 수익은 일종의 연료일 뿐이에요. 그 연료로 미래의 엔진을 만들고 있는 거죠. 그 엔진이 무엇인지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백조급 지출의 정체 에이아이를 위한 물리 인프라 독점. 보통 기업이 대규모 투자를 발표하면 주가가 흔들립니다.
수익성이 악화될 거란 우려 때문이죠. 그런데 메타는 달랐어요. 메타가 더 큰 투자를 하겠다고 선언하자 시장은 오히려 안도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투자자들이 메타의 전략을 이렇게 해석했기 때문입니다. 메타는 이제 에스엔에스 회사가 아니라 칩과 서버를 깔아버리는 AI 인프라 기업이 되려고 한다. 메타가 쏟아붓는 이백조 원 규모의 투자, 그 돈이 어디로 가는지 아세요? 서버 데이터 센터 최첨단 AI 칩. 이건 단순히 앱을 조금 더 빠르게 만들겠다는 게 아닙니다. 목표는 훨씬 더 깊어요. 에이아이가 단순히 질문에 대답하는 수준을 넘어서 스스로 판단하고 실행하는 단계로 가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을 노리고 있어요. 메타는 돈만 쓰는 게 아닙니다. 사람도 사들여요. AI 인재에게 천문학적인 보상을 제시해서라도 데려옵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은 잔인하기 때문이에요. 일 등과 이 등의 차이가 압도적인 전쟁입니다. 이 등에게는 거의 자리가 남지 않아요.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모두 같은 걸 노립니다. AI 인프라의 물리적 독점. 누가 더 많은 칩을, 더 빠른 서버를, 더 큰 데이터 센터를 확보하느냐의 싸움이죠. 그리고 메타는 여기서 절대 뒤처지지 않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종착지는 스마트폰이 아니다. 눈앞으로 이사하는 OS. 여기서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메타가 만들려는 미래는 스마트폰 화면이 아니에요. 생각해보세요. 스마트폰은 원할 때 꺼내는 기기입니다. 하지만 다음 플랫폼은 다릅니다. 눈을 뜨는 순간부터 함께 있는 플랫폼이죠. 바로 그래서 메타가 집착하는 게 있어요. 스마트 안경, 브이알 같은 웨어러블 하드웨어입니다. 지금 당장 숫자만 보면요. 적자도 나고 성장도 느리고 사람들한테 조롱도 받습니다. 메타버스 실패 아니냐는 비판도 쏟아지죠. 하지만 메타 입장에서 이건 단순한 사업부가 아닙니다. 주권이에요. 과거를 떠올려 보세요. 애플이 개인정보 보호 정책 하나 바꾸자 광고 추적이 제한됐고 메타는 엄청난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 경험은 메타에게 뼈아픈 교훈을 새겼어요. 남의 생태계 위에 서 있으면 목줄은 남이 쥔다. 그래서 메타는 스마트폰 이후 시대의 문지기를 꿈꿉니다. 그 문이 어디에 있느냐고요? 바로 여러분의 시야입니다. 여러분이 보는 모든 것, 그 위에 정보를 더 씌울 수 있는 권한. 그게 메타가 노리는 최종 보스예요. 애플이 아이폰으로 모바일 오에스를 장악했듯이 메타는 웨어러블로 다음 시대의 오에스를 장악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비웃음을 사도 십 년 후를 보는 거죠. 행동하는 에이아이의 퍼즐 에이전트 전략으로 보는 메타의 다음 수. 메타가 가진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방대한 사용자 데이터와 전 세계적인 배포 플랫폼이죠. 하지만 약점도 명확해요. 대화는 잘하는데 일을 끝까지 해내는 에이아이에서는 경쟁자들에게 밀린다는 위기감입니다. 챗지피티는 이미 웹 검색도 하고 코딩도 하고 분석도 합니다. 구글 제미나이도 구글 생태계와 연결돼서 실제 작업을 수행해요. 그래서 시장에서 주목하는 시나리오가 이겁니다. 메타가 에이전트형 에이아이, 즉 계획하고 실행하고 검증하는 완결형 에이아이 시스템을 자기 생태계에 통합하면 어떻게 될까? 상상해보세요. 메신저, 인스타, 왓츠앱, 페이스북에서 말만 하는 비서가 아니라 실제로 일을 처리하는 에이아이 대리인이 작동한다며 여행 계획을 짜는 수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가격 비교하고 옵션 정리하고 예약까지 실행하는 거죠. 광고주에게는 더 강력합니다. 캠페인 분석, 타깃팅 최적화, 실시간 조정까지 자동화됩니다. 광고 효율이 극대화되는 거예요. 그런데 메타의 진짜 본심은 더 깊은 곳에 있어요. 여러분의 행동을 도와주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여러분의 선택 경로를 설계하는 겁니다. 이게 무서운 이유는 에이아이가 유용해질수록 우리는 더 많이 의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편리함과 통제, 그 경계가 점점 흐려지는 거죠. 결론 이천이십육은 도구 혁신이 아니라 인간 경쟁 방식이 바뀌는 해. 많은 사람이 이천이십육 년을 업무가 좀 더 편해지는 해 정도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는 훨씬 더 근본적이에요. 에이아이를 제대로 활용하는 개인 한 명이 예전의 팀 단위 생산성에 근접하는 순간이 옵니다. 디자이너 한 명이 에이아이와 협업해서 예전의 디자인팀 수준 결과물을 냅니다. 마케터 한 명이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활용해서 전체 캠페인을 설계하고 실행해요. 반대로 이 흐름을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에이아이로 무장한 개인과 조직을 맨몸으로 상대해야 합니다. 격차는 기하급수적으로 벌어지죠. 메타가 노리는 건 단순한 광고 매출 증가가 아닙니다. 차세대 플랫폼의 운영체제 자리예요. 스마트폰이 손안의 오에스였다면 다음은 인지의 오에스입니다. 주의력, 시야, 판단 그 자체를 관리하는 시스템이죠. 그래서 이 이야기는 투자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가 내 눈앞의 세계를 편집할 권리를 갖느냐의 문제예요. 누가 여러분이 보는 정보를, 받는 추천을, 내리는 결정을 설계할 것인가. 여러분은 어떻게 보세요? 에이아이 안경과 에이전트가 개인의 능력을 폭발적으로 키우는 자유의 도구가 될까요? 아니면 가장 화려하고 편리한 형태의 디지털 감옥이 될까요? 정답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이 변화의 물결은 이미 시작됐고 우리 모두는 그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영상 재밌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